여기가 많이 좋아지고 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많이 보고 싶은데 자주 못 와서 미안해요. 에? 많이 보고 싶은데 자주 못 와서 죄송. 쏘리. 응? 아이바오는 워낙 잘하니까. 그지? 아이바오야, 잘 자고 이따 저녁에 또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. 아이고야, 편안하게도 잔다 우리 아이바오. 나도 퇴근하고 내일 아침 일찍 올 거야. 내일 또 봐요.